안녕하세요. 수련목회자 수다 영상 시험 이제껏 최근 시험지 체크하는 영상입니다. 저번 주까지 한국 감리교회사를 체크했는데 이젠 최근에 봤던 구약 시험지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상의 공간을 차지하는 제 모습은 안녕. 갑자기 속상해지네. 자, 일 번 문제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지요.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출제되었던 문제인데 이게 이십, 잠깐만, 이십삼 년도에도 나오는 문제가 된 것 같은데요. 삼 년 아닌가? 내가 이거 체크를 잘못했나? 어, 긴가민가 하네요. 음. 아무튼 네, 이거 체크를 잘못했나? 아무튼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요 문제 이 년 연속 나왔던 문제였고, 이 문제 아담이 셋째 아들 셋에 낳은 이 아들은 누구입니까? 그러니까 가인과 아벨 이후 낳았던 아들 셋의 아들은 누구냐라고 돼 있는데 이 보기가 나왔던 문제인데 이 족보에 보면 에녹의 아들이 므두셀라고 므두셀라의 아들이 노아입니다. 음. 요 정도만 좀 기억해두면 여기서 예외된 사람이 에노스. 그러니 아담의 셋째 아들 셋이 낳은 것은 에노스가 된다는 것 정도는 요 삼 대 족보, 요 에녹의 아들 손자만 알면 이 에녹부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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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있는 셋과 아담이 있으니 이 에노스가 되지 않는가를 좀 추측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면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저는 그렇게 풀었어요. 옛날에. 전 이천십칠 년도에 수련목을 봤던 사람이고 진급과정도 그렇게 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 십팔 년도와 이십이 년도에 나왔던 다음 중 유월절 먹을 음식의 종류끼리 짝지어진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문제였는데요. 자, 보통 유월절은 무교절의 연장선상이기 때문에 무교절은 그 여러분들이 구약, 시, 구약 수업 시간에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의 보릿고개와 같은 거라서 음, 궁핍한 식사 생활을 하는 것으로 연장선상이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풍족한 음식보다는 풍족하지 않는 음식을 먹는 것을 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누룩이 없는 떡이 풍족하지 않는 거예요. 그때 나물, 이게 쓴나물인지 뭐 산나물인지 모르겠지만 나물 있고, 근데 이, 이 번은 정답이니까 넘어가고, 양고기. 근데 누룩이 없는 떡, 풍족하지 않는 거죠? 산나물, 풍족한 거잖아요. 풍족하지 않는 것끼리 뭉쳐놓은 것이 정답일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근데 여기서 사 번을 보면 쓴나물, 풍족하지 않는 거죠? 누룩이 없는 떡, 풍족하지 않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보면 누룩이 없는 떡, 풍족하지 않는 것, 쓴나물, 풍족하지 않는 것, 풍족하지 않는 것이끼리 뭉쳐놓은 것이 그 옛날 보릿고개 때 궁, 궁핍했던 그 시절을 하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 번과 사 번이 둘 중에 하나인데 양, 차이 이 번은 양고기고 삼, 사 번은 소고기예요. 음, 우리나라의 경우 소고기가 굉장히 풍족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만 이스라엘 민족 입장에서는 풍족한 음식은 소고기일까요? 양고기일까요? 전 잘 모르겠어요. 문화가 달라서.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 번이라 생각했어요. 이유는 두 가지죠. 어, 소고기는 풍족할 것이다. 양고기는 풍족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저는 이 시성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정답을 이 번이라 했더니 아이구야, 정답이었네. 자, <clears throat> 유교절은 무교절의 연장선상 성상, 선상이 있죠. 아유, 혀가 꼬여서 혀가 살쪄갖고 연장선상이 있고, 무교절은 우리나라의 보릿고개와 같은 문화 연장선상이 있기 때문에 누룩이 없는 떡을 가족끼리 먹으면서 이 보릿고개를 이겨내는 가족 간의 풍습에서 좀 시작된 하나의 문화성을 지니고 있어요. 아, 구약 수업 시간 때 들었죠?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누룩이 없는 떡과 쓴나물을 먹으면서 이런 궁핍한 시간을 지나면서 예, 농사의 수확 시간을 이겨내는 그런 하나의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궁핍한 어, 수확 작물을 먹는 것끼리 짝지어진 것을 찾아내는 것이 이 문제의 쟁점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제 소고기냐 양고기냐 그 산, 기로에 서 있겠죠? 삼 번과 같은 경우에는 누, 산나물이 풍족한 음, 작물이잖아요. 그리고 일 번 같은 경우에 이 나물이 어, 산나물과 쓴나물 두 개를 다 포괄하기 때문에 정답이 아니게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이 문제를 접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풀었어요. 옛날에.
하하. 삼 번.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어떻게 처리하였습니까? 이 문제는 전 간단하게 처리했습니다. 문제에 아사셀이라는 단어가 나왔으니 아사셀이라는 단어가 나온 사 번이 정답이다. 그렇게 외웠더니 진짜 그게 정답이었습니다. 쉽죠? 그렇게 외우세요. 이 문제가 구약이, 아, 제 기억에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전체 다 합쳐서 이천 개인가 삼천 개가 되는데 이걸 다 이해하려고 하면 여러분은 진짜 똑똑하겠지만 우리는, 우리의 뇌세포는 그렇게 뇌생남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꼼수로 외우는 것 정도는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 문제는 아사셀이 문제에 나왔으니 아사셀이 나온 것이 정답이 되는 거니 그렇게 외워요. 그냥. 음, 아, 나는 똑똑하니 통으로 외운다? 그럼 그렇게 하세요. 뭐, 뭐 똑똑하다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자, 십육 년도와 이십이 년도에 나왔던 하나님께서 비느하스에게 평화의 언약, 곧 그의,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과 언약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을 속죄하였으므로가 정답이었습니다. 음, 근데 보통 우리는 어, 중고등학교 때 기말고사, 중간고사 볼 때 좀 느낌 삘이 오는 사람도 있죠. 글자가 제일 긴 게 정답이다. 글자가 제일 짧은 게 정답이다. 이거 왠지 느낌이 딱 오지 않나요? 글자가 제일 긴 게. 제가 또 예전 영상에서 말하겠지만 객관식일 때 나머지 세 개와 한 개가 느낌이 다른 게 있어요. 일 번, 삼 번, 사 번은 무엇 무엇 음으로 음으로 음으로, 아, 이거 이 번도 음으로로 끝났구나. 아, 다 똑같네. 어, 근데 이 번이 엄청 길어요. 나머지 세 개와 굉장히 다르죠. 이런 차이점으로 정답을 찾아내는 것도 좋습니다. 네, 느낌으로 사는 거죠, 뭐. 자, 십사 년도와 이십이 년도 괄호 두 개짜리입니다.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가로도 없고 가로도 없으면 어쩌고저쩌고인데, 음, 저는 이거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맞추면 좋을지. 솔직히 제가 통계표 한번 보여드렸겠지만 객관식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넘어갈게요. 자, 요단강을 건너는 동안 요단강에 있는 돌을 취하여 어깨를 메고 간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음, 이것도 뭐 특별히 꼼수는 못 찾겠네요. 저는 꼼수를 알려주는 수다 영상이지 이론과 지식을 알려주는 그런 훌륭한 사람은 아닌 것에 죄송합니다.
갑자기 부끄러워지는군요. 자, 슬로브핫 딸들에게 기업을 분배해준 제사장은 누구입니까? 네, 아론의 후계자였던 엘르아살이죠. 네, 어, 이거는 정답을 제가 체크하지 못했네요. 자, 여기서 즉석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제 기억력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갈렙이 출가하는 딸들에게 선물로 준 것은 무엇입니까? 사사기 일 장이죠. 제 기억력이 맞다면 이거였나요? 어, 생각이 드는데 과연 이 영상에서 즉석으로 한번 찾아볼까요? 두둥 두둥 둥두둥 뚱뚱뚱 두둥 두둥 둥두둥 뚱뚱뚱. 자, 그 갈렙 딸이었잖아요. 아, 자, 두둥 두둥 둥두둥둥. 이야, 역시 저의 기억력은 좋군요. 맞췄잖아요. <laughs> 예. 자, 역시 저의 기억력은 참 좋군요. 예, 실수로 체크하지 못했던 정답을 아직도 기억하면서 정답을 찾아내는 저의 이 능력. 아직 저의 뇌세포에는 살이 찌지 않았습니다. 하하하. 자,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입니까? 이거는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이거 남의 족보만 알면 충분히 알 수 있는 문제죠? 음, 충분히 이것 정도는 외우면 좋겠지만 음, 참 뭐 보아스가 누굴 낳았는지 그 남의 집, 난 내 친구 목사의 아들 누구, 누구 낳았는지도 이름도 기억 못하는데 참 힘들어. 아무튼 오벳이에요. 외워야지 뭐 별 수 있나. 나발의 아내였다가 나중에 다윗의 아내가 된 슬기로운 여인은 누구입니까? 아비가일을 외워야겠는데 결혼도 못한 저희 입장에서는 참 다윗 부럽다. 아비가일, 예, 두 번째 여인이죠. 음. 자, 다음 중 솔로몬의 솔로몬의 시대에 지혜자가 아닌 사람 누구입니까? 이거는 특별히 꼼수를 못 찾겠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이니까 정답이 사 장, 사 번이다. 외워야 하나요? 어, 이건 저도 정답을 못 찾겠네요.
자, 아합의 아들, 이거는 수, 출제가 세 번씩이나 됐습니다. 다음에 또 나올련지는 모르겠지만 아합의 아들 요람과 아합의 아내 이세벨을 죽임으로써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네, 아합 왕조를 오므리 왕조라고 하죠. 오므리 왕조를 끝낸 사람, 바로 예후 왕조, 시조인 예후죠. 이 정도는 우리가 역사적 상, 상식, 이스라엘 역사의 흐름을 기억하신다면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길보아 전투에서 전사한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장사를 지내준 사람들은 누구였습니까? 음, 길르앗 야베스 사람인데, 이것도 제가 자주 좋아하는 방식, 나머지 세 개와 한 개가 다른 점인데, 어, 다른 점인데 이건 조금 헷갈린 게 누구는 지파, 누구는 사람이니 이 번으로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다른 점은 사 번이 수, 글자가 길어요. 네, 구차한 변명 같기도 합니다. 자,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패하였고 그 후 반역자들에게 쫓겨 주, 라기스에서 죽임을 당한 유다의 왕은 누구였습니까? 아, 이것도 좀 외워야 하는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이번 시험에는 객관식인데도 쉽게 꼼수를 찾아내지 못하는 문제들이 좀 눈에 많이 보이네요. 자, 십오 번 욥에 대한 부분이다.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자. 이 괄호가 네 개짜리 시험 문제가 이게 나왔는데 요 정도면 좀 여러분들이 보기엔 쉬운 편 아닐까요? 다른 것보단 낫지 않겠습니까? 아닌가요? 다 어려운 건 똑같은 건가요? 그렇죠. 인생은 언제나 어렵습니다. 자, 십육 번 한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십육 번. 다음은 다윗의 대적들로부터 조롱당할 때 하나님께 고백한 내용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무엇이요 나의 영광이시요. 야, 이것만 가지고는 좀 문제 정답을 쉽게 찾아내긴 힘들겠네요. 아무튼 방패와 영광입니다. 음, 그렇게 이것도 문제를 쉽게 찾아내는 꼼수는 참 찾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열일곱 번 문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무엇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뭐뭐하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역시 정답 속에 정답이 있습니다. 첫 번째 괄호의 경우 그 괄호 앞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이 앞에 있는 단어를 토대로 첫 번째 괄호의 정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나를 사랑했으니까 요 괄호의 정답도 사랑이라는 단어를 찾아낼 수 있죠.
그리고 요 두 번째 가로로 나를 간절히 모모하는 자가 나를 만난다. 나를 만나기 위해서는 나를 찾으면 됩니다. 그렇죠. 저를 찾고 싶습니까? 저를 만나고 싶습니까? 그럼 저를 찾아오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기본적인 상식을 좀 생각하면 충분히 찾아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십팔 번에 요건 아닙니다. 십팔 번에 있는 문제. 요거 암송구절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물론 이 암송구절은 어, 괄호의 절반만 찾아줬다는 점이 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암송이 있으니 부분 점수라도 챙겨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전도서 삼 장이죠. 범사에 기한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길지도 않고 좋네요. 그렇게 정답을 찾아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구 번 한번 보겠습니다. 겸, 모모에게로, 모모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해졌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것도 특별히 정답을 찾아내는 꼼수는 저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당신의 실력이 참, 참 부족하군요. 나라면 이 십구 번 혹은 당신이 찾아내지 못하는 방, 이 문제의 정답의 꼼수를 찾아냈다 하면서 댓글에 달아놓는다면 이 영상을 보면서 저를 비난하면서 당신의 실력은, 이신욱 목사 당신의 실력은 부족하다, 이제 새로운 시대가 왔다 하면서 자신의 실력을 뽐내본다면 어, 이 영상을 보고 들린 사람이 더욱더 많은 혜택을 누리지 않을까, 혹은 나의 이 영상을 보면서 저걸, 저런 실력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한다니 내가 한번 영상을 제작해보겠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빨리 해라. 어? 나 혼자 이렇게 사는 것도 좀 재미없다. 음. 자, 이십 번 문제. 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무, 무슨 가죽을 베고 여호와께 속하라. 이것도 특별히 꼼수는 제가 찾지 못했습니다. 굳이 있다면 신약에 와서는 마음의 할례라는 단어가 있기는 하죠. 그러니 정답이 마음입니까? <laughs> 자, 이십일 절 이제 공, 여기 보면 좀 좋은 힌트는 공통적으로 들어간 말, 이 가로가 다 똑같은 말이라는 거죠. 자, 너희는 일어나 무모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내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무엇 무엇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 농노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무무무 손에 터짐으로. 야, 여기서 보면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큰 힌트 아니겠습니까? 음, 무엇 무엇 손에 터짐 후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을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으리라. 이 그릇, 그릇, 그릇 이 단어를 토대로 설마 그릇 만드는 게 목자가 그릇을 만들겠습니까? 장사꾼이 그릇을 만들겠습니까? 장사꾼은 그릇을 팔아먹는 사람이고요. 제사장이 그릇을 만들겠습니까? 그릇을 이용하는 사람이겠죠. 그러면 그릇을 만드는 사람은 바로 토기장이. 이런 식으로 정답을 찾아내는 게 좋겠죠. 제일 좋은 건 문제 속에서 정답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어떤 도시를 향한 말씀인가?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모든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이것도 제가 꼼수를 못 찾겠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할 일이 너무나 많군요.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무엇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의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을 이르게 됨이라 라고 돼 있는데, 저는 이 괄호 뒤에 경고의 소리를 질러 라고 했는데 소리를 질러 그리고 또 보면 어디지? 음, 소리를 질러. 자, 소리를 지르면 메아리가 친다. 뭐 그걸 상상해서 정답을 산으로 정답을 찾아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믿습니까? 믿어라. 믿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정답을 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야곱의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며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아, 이것만 가지고 정답 찾기는 참 힘들겠죠? 음. 네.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앗수르 사람은 우리 땅에 들어와 우리 궁들을 밟을 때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라. 이걸 굳이 정답을 찾는 건 앞에 일곱 명이 있으니 그 다음엔 여덟, 칠 다음에 그 다음에 팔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외운다면 좀 정답을 찾을 수 있겠지만 좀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두 가지 이유를 고르시오. 자, 근데 여기서 화, 굳이 있다면 화를 당할까 두려워할 필요가 필요 돼 있는데 히읗으로 시작하는 게 일 번. 그래서 일 번부터 이 번을 하는 방법을 찾았는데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추천받습니다. 네.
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데요. 참고로 스룹바벨은 여호수아 혹은 예수아라는 사람과 일 차 귀환 때 지, 귀환했던 지도자, 일 차 귀환 때의 지도자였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성경 상식으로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 이 차 귀환은 에스라, 삼 차 귀환은 느헤미야. 알아야 돼. 모르면 안 돼요. 네. 자, 이스라엘의 책망하는 상징으로 꺾으신 막대기 이름 두 가지를 고르시오. 힘들구나. 이걸 어떻게 쉽게 정답을 찾아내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저는 아직 못 찾았습니다. 자, 구약 문제를 요 정도까지 하고 다음에는 암송. 어떻게 이걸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을지 음, 한번 찾아보는 수다를 떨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저는 이 문제를 접근해보는 방법 이렇게 해봤습니다. 지금 이 영상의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음, 객관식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열여덟 문제씩이나 나왔죠. 작년에 비해 이거 그렇게 되면 작년에 비해 네 문제가 덜 나온 면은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나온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공부를 하신다면 객관식을 먼저 선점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암송 구절은 한 절짜리가 굉장히 많았죠. 음, 요거는 뭐 다음 영상 때 얘기하죠. 요, 요, 요거는 뭐 만약 보셨다면 어떤 뜻인지. 아무튼 객관식짜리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은 사월달입니다. 지금 영상 찍는 이 순간은 사월달입니다. 과연 이 순간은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하고 안 할 거라 생각되지만 그래도 언제나 화이팅 하십시오. 끝!